할렐루야. 우리 오늘 함께 십계명 구 강 제팔 계명 사유재산과 청지기 사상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팔 계명. 예, 도둑질은 인류의 가장 오래된 최, 죄로서 인간이 최초로 범한 죄도 도둑질이죠. 훔쳐먹었잖아요. 훔쳐먹. 예, 이 도둑질 참 아, 무서운 것입니다. 이후에 도둑질은 타락한 인류의 가장 고질적인 범죄 가운데 하나가 되고 말았죠. 루터는 그래서 인간이 가진 도둑질의 성향을 사람들은 자신들이 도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 세상의 모든 도둑이 교수형을 당한다면 이 세상은 곧 처형하는 자와 교수도 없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 아무도 자기를 도둑이라고 생각 안 하죠. 예, 왜? 도둑질의 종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은 성경이 개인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것이 도둑질이냐? 강도, 날치기, 사기 같은 명백한 도둑질, 법에서 어, 결정해 놓은 도둑질이 있고요. 탈세나 공금 횡령 같은 은밀한 도둑질도 있죠. 예, 세금 안 내는 거 도둑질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금을 정의 내야 돼요. 고용주가 노동자의 임금을 착취하거나 부당하게 대우하는 거, 이것도 도둑질입니다. 예, 정당한 임금을 주는 그런 고용주가 되어야 되죠. 또 노동자가 정해진 업무 시간을 낭비하거나 다른 일을 하는 것도 도둑질이 될 수 있다. 예, 우리나라 노동자들 예, 예, 일할 때 인터넷 보는 비중이요, 약 칠 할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육 할에서 칠 할. 예, 업무 시간에 육, 칠 할을 인터넷에 소비하고 있대요. 에스엔에스를 한다든지. 아, 예, 심각한 얘기죠. 도둑질입니다. 상거래 도중에 터무니없이 가격을 비싸게 받거나 물건의 함량을 속여 파는 경우도 도둑질에 해당됩니다. 그렇죠. 당연히. 예, 정당한 이득. 원래 어, 국가에서 정하는 정당한 이득은요, 삼십 퍼센트죠. 삼십 퍼센트. 그래서 그 중에 삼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돈은 국가에 내는 거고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를 자기가 먹는 겁니다. 근데 요즘 그렇게 못 먹긴 하니까. 자, 개인적으로 돈을 빌려서 갚지 않는 경우, 신용카드를 너무 남용해서 신용불량자가 되는 경우, 불법 음반이나 프로그램 등을 사용하는 경우도 도둑질이다. 아유, 저 제가 좀 찔리긴 합니다. 예, 프로그램을 일일이 사자면 비용이 많이 드니까, 예, 해적 통해서 얻는 분들도 있죠. 예, 저도 좀 찔리더라고요. 그래서 회개하고요. 이제 가능하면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으려고 하죠. 자, 이자를 지나치게 받는 고리대금도 도둑질에 해당한다. 법정에서, 어, 법적으로 정당한 사유가 아닌 그 이상의 것, 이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 뭐 대부분 십구 퍼센트가 거의 마지노선이죠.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고리대금 하는 거, 예, 도둑질입니다. 다른 사람을 험담함으로 다른 사람의 명예나 인격을 도둑질할 수도 있죠. 예, 이거 안 걸릴 사람은 아마 그리스도인이어도 다 없을 겁니다. 예, 다 이러한 일들을 도둑질하고 있죠. 명예. 예.
사람의 마음 도둑질할 수도 있죠. 사람의 마음 현혹해가지고요. 예, 사탄이 가장 잘하는 거죠. 또 우리가 마땅히 다른 사람에게 해야 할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경우도 넓은 의미의 도둑질입니다. 부모로서 부모의 일을 하지 않는 것, 예, 자녀에게 대한 도둑질입니다. 자녀로서 부모에게 온전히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 예, 사계명이죠. 예, 이것 역시 도둑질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도둑질에 걸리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루터의 말처럼. 자, 그렇다면 왜 도둑질을 해서는 안 되느냐? 인간에게 사유재산권을 성경에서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에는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 특별히 사 절에 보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하라. 예, 소유, 남의 개인 사유재산을 자기 멋대로 소유했다면 그것에 갑절을 갚아라. 어, 대단한 어, 율법입니다. 율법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야기했죠. 개인의 재산을 침해함으로 인해서 사람이 굉장히 상처를 받고요, 힘들어하고요, 괴로워합니다. 자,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사유재산권을 전제로 하고 있고, 사유재산권 없이 모든 것이 공유되는 사회라면 도둑질하는 개념이 성립하지 않겠죠. 이것을 추구하는 것이 뭡니까? 공산주의예요. 공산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아니고요. 공산주의. 공산은 함께 공짜고요. 함께 산, 산, 산업할 때 산자거든요. 예, 함께 다 뭐 한다, 다. 근데 결국에는 김정은이만 지금 신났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공산주의 사상을 지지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우리가 해봐야 되는데, 교회 안에도 이런 공산주의자들, 목회자도 많고요. 성도들도 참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공산주의와 그리스도인들은요, 함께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또는 공산주의는 기본적으로 사유재산권을 부인합니다. 사회주의, 요즘 많이 팽배해서요. 다 나눠줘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그녀 여러분, 사유재산권을 뺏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 이 뭐야, 징벌적 과세를 통해서 이, 이 참 부유한 사람들의 것을 뺏어서 나누어주고 있는 단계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한 면면들이 좀 보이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건데요. 성경이 사유재산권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사상은 잘못된 겁니다. 다 나눠줘야 된다. 억지로 뺏어서 제도권 안에서 뺏어서 다 나눠줘야 된다. 강제로 사유재산을 몰수해서 국유화하는 것, 이거 잘못입니다. 성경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유재산권을 기본으로 하는 자유사회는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죠. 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더 벌게 되고요. 예, 좀 더 자자, 좀 더 눕지 않은 자들은 빈궁이, 예, 가난이, 예, 밀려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가난한 계층의 사람들은 공산주의의 사상에 솔깃해질 수 있죠. 일은 안 하고요. 하, 나눠달라고, 나눠달라고 이럴 수 있죠.
자, 그런데 이것을 왜 그러냐? 사도행전 이 장과 오 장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에 대한 오해로부터 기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자기들의 재산을 처분해서 교회에 맡겨 유무상통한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어겨서 사도행전 오 장에 누가 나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일어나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겠다라고 약속하고 자기들이 훔쳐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공산주의 선호자들은 초대교회가 공산주의를 실천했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초대교회의 나눔은 일시적이고 자발적이었습니다. 일시적이고 자발적이었던 겁니다. 계속 지속적이고요. 강압적으로 하지 않았어요. 스스로 자기가 은혜 받았으니까 누군가 하나 그렇게 하는 거면 나도 그렇게 해서 함께 공동하면서 공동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자. 주님 오실 것이 곧 임박하였으니라고 생각해서 일시적으로 자발적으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강제적으로 사유재권 자체를 부인하는 것은 이거 성경의 사상이 아닙니다. 성경은요, 분명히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은 사유재산을 인정하거나 하나 절대적이며 무제한적인 것은 또 아니에요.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 성경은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죠. 그래서 창조, 창조 때도 육 일 동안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지만 이 우주 만물의 소유자가 누구다? 하나님이심을 기억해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은요, 하나님이 모든 것의 소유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청지기 사상을 갖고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와 불신자의 큰 차이가 뭐냐? 청지기 의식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청지기란 뭡니까? 청지기란 다른 사람의 재산을 관리해 주는 사람입니다. 자, 뭐 그림처럼요. 자, 이것을 가지고 네가 알아서 잘 관리하고. 예, 그래서 그 대표적인 비유가 뭡니까? 달란트 비유죠. 하나님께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예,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주셨어요. 다섯 달란트를 준 사람은요, 열 배, 두 배로 남겨서 열 달란트를 가져다 드리지 않았어요. 두 달란트 있는 사람들이 열심을 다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서 누군가는 다섯 달란트고 누구는 두 달란트예요. 예, 다 똑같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남길 수, 어, 다, 어, 받은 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나 한 달란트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내 달란트들을요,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재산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재산을 관리. 야, 세, 자, 세상의 모든 만물은 누구 것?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고를 갖고 있어야 되냐? 하나님께서 내게 임대해 주셨다. 자녀도 임대해 주신 거고요. 내 집도 지금 하나님이 임대해 주신 거고요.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임대해 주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청지기 사상에서 불신자와 신자의 차이가 있는데요. 불신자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하나님의 주권 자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 이렇게 얘기하죠. 예, 어찌 자기 인생이 자기 겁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지 않는 어떠한 문제 때문에 저도 심히 괴롭습니다. 주님, 나를 좀 사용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하여야 하겠습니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죠. 자, 왜? 하나님의 주권으로 내가 움직여야 되고요. 하나님의 주권으로 인하여 내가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주인이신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 됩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하는 것. 이런 의미에서 불신자는 모두 도둑이 되는 거죠. 누구의 것을 훔쳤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훔쳐서 자기 뜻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신자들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청지기 모습을 가져야 되는데요. 먼저는 아담의 청지기직이 있었지 않습니까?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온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다스린다는 건 뭐예요? 내 거 아니에요. 단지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관리자로 임명하셨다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청지기직을 주셨는데요. 무엇이냐? 그 주변의 왕들은요, 주권자예요. 주권자. 왕이 군주였습니다. 절대 군주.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의 왕권을 위임받은 관리자에 불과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지 않았던 사울은요, 폐위되고 말았죠. 그의 베냐민 지파는 왕권을 얻지 못하고요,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나갔던 다윗, 그를 통하여 유다 지파가 그의 위에 홀이 있으리라. 교회도 또한 청지기직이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맡겨진 재산, 교회가 크면 클수록요, 자기의 자신만의 교회의 이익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복지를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이 재산이 있다 그러면 어, 첫째는 하나님 앞에 드릴 것 드리고, 둘째는 세금을 내고요, 셋째는요 구제해야 돼요. 예. 물론 선교가 그 앞에 가야 돼요. 구제 안에 선교를 다 포함하자면 그렇게 해야 된다. 크게 세 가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고, 두 번째는요 세금을 내야죠. 당연히 국가를 섬겨야 되니까 하나님 섬김, 국가를 섬김, 하나님 사랑, 그 다음에 나라 사랑을 해야죠. 그 다음에는요, 예, 이웃을 위한 사랑을 해야 됩니다. 이웃을 위한 사랑인 선교와 구제를 위하여 내 예물을 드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청지기직을 잘 감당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자기가 맡은 재산을 먼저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흥청망청 써서는 안 되는 거죠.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내게 관리하라고 맡기신 것이라는 청지기의식이 투철해야 돼요. 이 내 거예요? 지금 내 지갑에 가지고 있는 이 돈, 이 돈이 내 거예요? 내 거 아니에요. 누구 거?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의식이 투철해야 돼요. 그러니까 낭비할 수 없죠. 하나님의 것이니까요. 신자라고 해도요, 사회적 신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많이 가진 사람은 지나치게 사치하거나 낭비하지 말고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하고요. 적게 가진 자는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 내 분량이 이거면요, 그것에 감사해야 돼요. 아, 뭐 욕심을 부리는 그 순간 그리스도인들은요, 제 십 계명 되어지는 십 계명의 열 번째 계명을 어기고 말라요. 탐욕을 하기 때문이죠. 그럼 뭐 나중에 마지막에 왜 탐욕을 넣었을까? 예, 부지런히 일해야 합니다. 노동은 하나님 주신 선물이죠. 예, 저도 매일 아침이면요 출근해요. 출근해서 예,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요, 기도하고요, 또 하나님 주신 말씀을 또 연구하고요, 예, 독서하고요. 그러한 일을 열심을 다해서 해야죠. 노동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성도들은 삶의 현장에서 재정적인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삶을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부지런히 일해야 하는 이유는 재정적 독립뿐만 아니라 나눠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노동은 귀한 선물이고 우리는요 노동을 통해서요 재정적인 독립을 해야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남에게 이웃에게 나눠주는 삶. 예수님도 마태복음 육 장 이 절에서 그러므로 구제할 때, 그래서 예수님도 구제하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건 구제는요 많이 하느냐 이거보다요 동기입니다. 내가 이웃을 돕고 있느냐 없느냐. 예, 신자들은 마땅히 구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신명기 십오 장 칠 절로 팔 절에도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예, 그렇다면 이 재정 원칙이 있죠. 그리스도인들은요 꾸어주는 게 얼마까지? 예, 한 끼 식사로 그에게 줄 수 있을 정도. 전요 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요, 뭐 한 십만 원, 십오만 원짜리 뷔페? 예, 괜찮습니다. 예, 이삼십만 원짜리까지 진짜 힘들잖아요. 그러면요, 자기가 구워주는 한도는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거야. 내가 그 사람에게 한 끼 식사를 위해서, 어, 요즘에 백만 원짜리 호텔 식사도 있더라고요. 백만 원 식사, 호텔 식사를 해줄 수 있다? 그러면 백만 원 꿔주고 받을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요, 나누는 삶입니다. 나누는 삶. 받으려고 하니까 싸우게 되고 법정에 가고요. 그리스도인들이 그와 같은 모습을 가지는 거거든요. 내가 내 능력이 되는 한도에서 꾸어주고 받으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재정 원칙이 되어야 합니다.
자, 세 번째로 청지기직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에 있어서 신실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죠. 나의 물질의 첫 번째는, 자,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청지기직에 대한 신앙 고백을 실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맡긴 것에 대한 십의 일조만 하라 그랬죠. 너 열 개를 다 줬는데, 예. 말라기 삼 장 팔 절에도요. 내가 가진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란 신앙 고백의 실천인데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 하겠느냐. 도둑질이라고 했어요. 뭐 안 하는 거? 십일조와 봉헌 안 하는 거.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은 하면서요, 나 교회 다녀 라고 하면서 십일조 하지 않는 사람, 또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자. 주정헌금, 감사헌금, 뭐 교회에서 원하는 건축헌금, 갖가지 헌금, 선교헌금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사람은 뭐라고요? 도둑이라고요. 도둑. 하나님에게 도둑. 도둑. 십일조 헌금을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도 십일조 제도를 거부하지 않았어요. 물론 바리새인들이요, 예, 십일조 생활을 비판했는데요. 아, 그들은 난 십일조를 해! 라고 비판했다. 그러니까 그거 보고 십일조 한다는 거 안 해도 됩니다. 아니요. 신약이 어딨냐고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화 있을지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뭘 이야기하신 거죠? 십일조 자체가 아니라 긍휼과 믿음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하고 있다는 것을 자랑, 자랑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 내가 하고 있는가. 신약 시대는 그래서 정해진 액수를 바치라는 내용을 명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얼마를 해라 라고는 뭐 십일조래라 이런 얘기가 신약에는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구약은 성경이 아닙니까? 구약은 옛날 거라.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구약의 성경은, 여러분 구약과 신약을 지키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걸 어떻게 다 지켜요? 다 지키지 못하지만 지키려고 노력하며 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죠. 그래서 구약의 모델을 따라서 헌금 생활에 있어서도 최소한의 기준을 십일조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조 하지 않는 사람은요, 돌아온 증거가 없다라고 말라기 삼 장 십 절에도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아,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물질을 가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육 장과 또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좀 읽어보세요. 하나님 물질에 대한, 자, 헌금을 드릴 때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헌금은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둘째, 헌금은 풍성하게 드려야죠. 제가 백구십팔만 이천 원을 받아요. 그래서 십구만 팔천이백 원을 드려요. 아, 그냥 이십만 원 드려요. 하나님 앞에 뭐 단짜리 따지고 이렇게 요즘에는 계좌로 보내니까 계좌로 딱 단짜리 맞춰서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 풍성히 갚으실 줄 믿고 그 믿음의 크기를 보여드릴, 감사의 크기를 보여드려야죠.
그리고 헌금은요, 규칙적으로 드려야 됩니다. 아, 이번, 이번 달에 내가 뭐 백만 원 했으니까 다음 달에는 안 한다고. 이런 거 안 돼요. 하나님 앞에 규칙적으로. 그냥 십만 원씩 나눠서 하세요. 예, 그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규칙적으로 물질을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십계명의 제팔 계명은 우리 인간에게 재산에 대한 바른 태도를 가지게 해줍니다. 우선 개인이 가진 사유재산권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고 다른 사람의 재산을 존중하며 보호해야 한다. 이거 보여주고 있고요. 보다 중요한 것은 다른 이들에게는 사유재산권을 주장해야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위탁하신 것이라는 관리자 의식, 청지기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따라 열심히 일해서 자신의 생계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고백하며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제구 계명 진리와 정직, 거짓말하지 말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